네, 지원 사업 하면 어렵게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경기도에 사는 청년들을 위한 쉬운 지원 사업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걸 안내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갭이어 프로그램이라는 지원 사업이에요. 갭 이어가 뭐냐면 이제 청년분들 요새 너무 힘들잖아요. 노력하라고 해서. 그래서 이제 그 노력 좀 그만하라고 학업이나 일을 잠시 멈추고 본인이 진짜로 원하는 게 뭔지 탐색하고 경험해봐라 하는 지원 사업이에요. 예, 그래서 말 그대로 이제 진로 탐색 관련된 활동을 하면 나라에서 무려 오백만 원까지 지원을 해줍니다. 예, 프로그램은 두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프로젝트형이 있고 사회공헌형이란 게 있습니다. 프로젝트형은 청년이 직접 기획한 진로 탐색 혹은 창업 아이템 이런 것들을 이제 수행하는 프로젝트, 그게 프로젝트형이고요. 뭔가 좀 생산적인 거. 그리고 사회공헌형은 여행 다니거나 아니면 본인이 개인적인 활동을 하거나 아니면 사회적으로 가치 있는 활동, 봉사활동 같은 거, 그런 거, 그런 어, 봉사활동 같은 활동을 지원해주는 게 사회공헌형이에요. 그래서 프로젝트형은 오백만 원까지 나오고요. 사회공헌형은 백만 원까지 나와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팀으로 신청을 하면은 팀별로 하면은 프로젝트형은 삼천만 원, 그리고 사회공헌형은 육백만 원까지 돈이 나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청년분들 도움을 드려보니까 현실적으로 프로젝트형으로 오백만 원 받는 게 제일 이제 쉽고 많이 받을 수 있는 방법이더라고요. 자, 이게 제일 궁금할 텐데요. 지원금이 어떻게 나온다는 거냐 하면은 이제 실비 형태로 지원이 돼요. 그래서 차, 청년분들이 아마 미리 지출하는 게 좀 힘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출한 다음에 나중에 받는 방식이 아니라 이제 어, 이 운영, 이 프로젝트 운영사에서 이제 신청서를 기반으로 지원금을 차감해서 집행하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면 뭐 재료비, 마케팅비, 뭐 교육비 같은 거를 이제 이제 쓸 때마다 이제 차감하는 방식인 거죠. 자, 그러면 갭이어 사업이 언제 나오느냐? 주로 이제 사월에 나오는데요. 그래서 경기도에 사는 청년이면은 이제 사월에 신청이 가능한 거죠. 산다의 기준은 이제 거주지로 이제 전입 신고하신 분들. 예. 그러면은 이십육 년에도 나오느냐? 지금 이게 되게 반응이 좋아요. 그래서 이십육 년에도 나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거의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지금부터 어, 좀 인지하시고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끝으로 여기서 청년의 기준이 뭐냐? 청년의 기준은 이제 십구 세 이상 그리고 삼십구 세 이하인 분들을 이제 뜻해요. 근데 남자분들은 만약에 군대 다녀오셨으면 군대 다녀온 기간만큼 늘어나는 거죠. 뭐 사십일 세 이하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어, 신청 방법은 뭐 링크를 이제 댓글에 달아놓을 건데요. 경기도 일자리 재단의 이제 잡아봐 어플라이라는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이 가능합니다. 구체적인 신청 방법은 블로그에도 제가 올려놓을 거예요. 네, 그래서 청년 여러분들 이거 지원 사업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지원 사업 낸다고 해서 뭐 돈이 드는 것도 아니니까 한번 편하게 도전해보세요. 제가 아는 분도 뭐 혼자서 그걸 써서 어떻게 붙었더라고요. 지금 오백만 원 잘 쓰고 계세요. 그래서 청년 여러분들 많은 도전, 그리고 신청, 관심 부탁드립니다. 할 수 있어요. 파이팅! <laughs>